여러분, 오늘날 하나됨에 대해서 우리가 참 경계해야 됩니다. 하나됨은 분명히 축복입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고 우리가 누려야 될 하나님의 큰 영적인 우리의 자산입니다. 그러나 하나됨, 이러한 귀한 하나됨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더욱더 사단이 틈을 타요. 그 하나됨에. 그래서 여러분, 오늘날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시대적으로 볼 때 바로 종교 통합 운동이 일고 있는 겁니다. 종교 통합 운동이요. 여러분, 이 운동의 취지는요, 이런 겁니다. 누구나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을 만들자 이거예요. 누구나. 그 누구나 믿는 건 뭐죠? 예, 물론 기독교도 있고요, 불교도 있고요, 천주교도 있고요, 이슬람교도 있고요, 심지어는 무속신앙인들도 믿을 수 있는 그 하나님, 그 하나님을 만들자 이거예요. 이런 종교통합 운동은요, 교회의 연합이 아니에요. 이것을 교회의 연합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무리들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그것이 현실이에요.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유명한 목사님들, 대교회의 목사님들도 이러한 종교통합 운동의 지지자들이 많아요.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, 교회가 크고 유명한 목사님이면은 반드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까? 그렇진 않죠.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. 그런 거와는 상관없어요. 이 복음을 전하는 면에 있어서는요. 그래서 사실상 왜 이것이 문제가 되는가 하면, 사실상 이 종교통합 운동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, 이 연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, 가장 우리 신앙의 핵심이 되는 기독교에 빠지면 기독교가 아닌 그 내용이 빠져야 되는 거예요. 그게 뭐겠습니까? 그게 뭐겠죠? 오늘 우리가 교회가 증거해야 되는 게 뭐예요? 예수가 그리스도시다. 예수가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다 라는 이 내용을 빼지 않고는 종교 통합을 이룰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종교 통합을 소원하는 자들은요, 이 예수 말 좀 하지 말자는 거예요. 예수만이 진리고 예수만이 길이고 예수만이 생명이라는 이 얘기는 제발 하지 말자는 거예요. 왜 잘 나가다가 그 얘기를 하냐 이 말이에요. 잘 나가다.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늘 하는 그 불만들이 그건 거예요. 아니, 섬김이 있으면 그 좋은 거 아니냐 이거예요. 사랑하고 전부 다 모여서 하나가 돼서 서로 도와주고 사랑하고 그러고 살면 좋은 거 아니냐. 근데 왜 꼭 거기에다가 예수가 그리스도다, 예수 안에 있어야만 한다, 이거를 왜 꼭 붙이냐 이 말이에요. 왜?
그렇게 얘기합니다. 그거 좀 떼어내자 이거예요. 좀 떼어내고 우리가 좀 하나가 돼보자 이거예요. 이 얼마나 괴이하고 하나님이 진노할 그러한 내용입니까? 성도의 연합은요, 그리스도가 중심입니다. 그런데 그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교회의 연합이라는 것이 말이 되는 것입니까? 그렇죠? 말이 안 되잖아요. 우리의 연합의 중심은 그리스도란 말이에요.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없으면 우리는 연합할 어떤 근거도 갖고 있지 않아요. 그런데 그 연합의 근거가 되는 그리스도를 빼내고 우리가 연합하자 이거예요. 연합하자 이거예요. 이것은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연합에 대해서 잘 생각하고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.